어, 일단은 오늘 우리 아버지가 보이스피싱을 당했습니다. 보이스피싱을 당했는데, 아, 씨, 이 떨어. 오월 사일 어제 저녁이죠. 저녁 때 아버지께서 얘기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. 대충 보이스피싱 얘기인 것 같았어요. 그 아빠, 아버지께서 그 아버지께서 핸드폰에 온 링크를 보고 그 링크를 터치해서 아버지께서 빼올 게 있었거든요. 해외 배송으로. 그 배송에서 연락이 온 건 줄 알고 그 링크를 따라가서 다운로드, 어떤 프로그램에 다운로드를 받았습니다. 그리고 다음 여기에서 뭐 다운로드 받는 과정에서 본인 인증이 필요했어요. 거기에서 주민번호, 주민번호 앞에 자리를 말해주시고 이름, 전화번호까지 싹 다 적어가지고 보낸 결과 내일이자 오늘, 오늘 오월 오일 어린이날 씨 아버지 폰으로 계속 인증, 인증번호가 계속 날아오더라고요. 그것을 계속 받다가, 아, 처음에는 인증번호만 날라오다가 그 후에는 완전히 인증이 되었다고 날라와요. 아마도 그때 프로그램을 설치하면서 그 동시에 미러링 프로그램까지 깔려버린 덕분에 지금 이렇게 된 사단인 것 같고, 그 후에 깔린 한컴, 번개장터, 메탈의 주식회사 등등등 회원 가입을 이 개가 해놔가지고, 그리고 지금 현재 어떤 중고거래 사이트에다가 뭐를 올려놨어. 올려놨어. 그래서 어, 아빠 핸드폰으로 뭐가 날라왔어. 이거 아직도 파나요? 그 사람한테 이거 사기라고 말해달라고 하고, 그 후에 어, 이거 회원 탈퇴까지 했고, 다른 것도 오늘 열 번 넘게 거의 이십 번 정도가 더 회원가입이 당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경찰서에 어제 저녁에 신고를 해가지고 어머니 아버지께서 지구대까지 가셔서 그 상담과 조사를 받고 돌아오셨고, 한국 모바일이라는 곳에서 계속 인증하라고 문자가 날라오고 있고, 그 한국 모바일이라는 곳이 살짝 금융 그런 거라고 살짝 들었어. 근데 나는 뭔지 모르고 한국 모바일이 맞는지도 몰라. 일단은 아마도 여기에서 계좌를 만들어서 사기를 치려고 하는 것 같은데, 이게 계좌를 만들어서 아마도 이거 대출을 받아서 지랄이 떨려는 것 같은데, 뻑 먹어라 이 개새끼들아. 그러고 어떤 미가 뭐 무통장 입금으로 어떤 물품을 주문을 했어. 이 개 애미인가? 아니 왜 이딴 걸로 밥 먹고 살려고 하지? 팔만 원 정도짜리를 결제를 하려고 했어. 우리가 이거 돈을 안 넣어주면은 물품이 배송이 안 되긴 해. 근데 이런 지랄이 떤 거 자체가 내가 좀 빡쳐. 이게 좀 이런 잡년. 아, 몰라. 어쨌든 뭐 팔만 원짜리를 결제하려고 시도했고, 뭐 경찰서에서도 아직 이거는 우리가 입금을 안 하면은 되는 일이고, 경찰서에서는 또 뭐라는지 알아?
경찰서에서는 아직 피해가 없으니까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다 지더러. 이게 국가야? 아휴, 아무리 해줄 선이야. 사이버 경찰에다 맡기라고? 사이버, 사이버 경찰에다가 맡기려고, 맡, 맡기려고 했거든? 이 아직 피해본 게 없다고 할 수 있는 게 없대. 웹사이트 가서 맡기라고? 아, 나, 나는 잘 모르겠다. 일단은 보이스피싱 조심하고, 지금 어머니 아버지께서 일단은 폰을 바꾸고 전화번호까지, 아버지가 사업을 하셔가지고 전화번호를 바뀌면은 이게 좀 곤란해지거든. 그래가지고 핸드폰 전화번호를 안 바꾸실 것 같아. 안 바꾸시면은 이게 계속 그 개새끼 문자 보내는 게 오거든. 그러고 이것뿐이 아니라 전화까지도 올 수가 있어. 한마디로 아버지께서 뭐 여러가지 귀찮게 전화 오는 것까지 싹 다 받을 수가 있다는 소리지. 나는 전화번호까지 바꿨으면 좋겠는데 그러려면 다른 곳에서 피해보는 것도 만만치가 않아가지고 일단 님들은 일단 개 만나지 말고. 아니 이 새끼들은 지 해주셨나? 그냥 얼마나 배고팠으면 이딴 짓거리를. 내가 평소에는 방송 키면은 욕을 안 하는데, 아니 근데 하필이면 어린이날에 이딴 짓을 벌이는 게 제... 아 재수 더럽게 없네. 참고로 여기에다 보이스피싱이라고 적어놓긴 했는데 스미스피싱이라고 정식 명칭이 있고, 스미스피싱을 잠깐 설명을 하자면은 대충 문자로 링크 보내서 그거 타고 들어가면은 나처럼 좆되는 거다.